올여름 혼자 어때 둘이 어때 셋이 어때, 약간 이런 느낌이 한국의 모텔이라면 이제 미국에서의 모텔은 진짜 목숨을 걸어야 하는 상황이 오는 영업장 운영이죠. 모텔 매니저 시뮬레이터 지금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do this. 일단 오프닝에 노래 부른다고 제가 이거 낮춰놨는데 분위기 정말 우중충합니다. 아니 약간 스타트가 스카이림 같네? <laughs> 예비군 갔을 때가 생각이 나네요. 이런 버스 타고 들어갔는데 심지어 옆에 철책이 있어가지고 똑같아. 와 진짜 군부대 들어온 것 같네. 레전드. 자, object 있으니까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Hi, grandson. What took you so long? If you're reading this, it means I'm long dead. I just want to tell you that I'm proud of you and I know you will take care of yourself.
네, 그러니까 할아버지가 돌아가시고 제가 이걸 받았어요, 유산으로. 개꿀. 야, 그래도 땅을 받았네. Set up your computer, hang the outlet on the wall. 컴퓨터 작동시키면 되나봐요. 야, 시대가 좀 많이 달라졌네. 플러그를 들어서 꼽을 수 있음. 그냥 레전드. 간단하네요. Pick up and placement. Hold left control to pick up more than one object. 오케이. 아, 이렇게? 아, 이렇게 싸우면 된다고? 아, 오케이. 탑 쌓기 하고 있는데? Use from trash can tools to clean tap. 아, 이건가 봐요. 아, 이렇게? 오케이. 옆방도 미리 치웁니다. 아, 요렇게 쓰레기 봉투가 돼서 나오고, 시스템 괜찮네요. 그 다음에 요거. 쓸기지 뭐. Easy. Place two ceiling lamps on room 1. 오케이. 와중에 맨손으로만 inventory 들어갈 수 있어. 램프도 설치를 해줍니다. 간단하네. 근데 모텔이 큰데 왜 이렇게 군부대스러운 거야? 이거 원래 미국 모텔이 다 이런가? 내가 본 미국 모텔은 그래도 기역자나 디귿자 모양으로 이렇게 쫙 해서 2층으로 만들어진 그런 곳이었는데 여긴 진짜 군부대 같이 생겼어. 여기 위병소 아니야. 이건 무슨 건물이야? Warehouse. 주유소도 있고. 아니 근데 뭔가 게임이, 잠깐만, 계산대가 있고 주유소 저것도 있고, 이거 뭔가 게임 여러 개를 짬뽕시킨 느낌이네.
불. 그치, 이래야지. 근데 벽지 좀 마침 또 tutorial이 저에게 알려줍니다. 벽지 가져와서 바르라네요. Warehouse 저기니까 저기서 가져오면 되는 것 같습니다. 카트도 있다. 와, 뭐야, 이거를 들면 어떡해. 가자. 와중에 버그 게임이야. 가자. 이렇게 해야 돼 이거? 아니 게임이 왜 이래? 오케이, 화장실 다 깔았고. Take paint. 아, 이렇게? 아니 이거 좀 한 번에 할 수 있는 법, 아, 있었네. 뭐하러 화장실 타일 한 번에 박았냐? 다 했다. 이제 바닥만 까면 되나봐. 아무튼 했습니다. 뭐야, 뭐가 잘못된 거야? 뭔데? 요 안에 벽에도 해줘야 되는구나. 오케이. 조금 귀찮았다. Check the missing equipment in computer. Use the computer to buy those equipment. 컴퓨터 활용해서 뭐 누락된 거 채우라는 것 같은데. Bed, door, door, pillow. 이거 채우라고? 아, 오케이. 침대는 한국식으로 가죠. 장수 돌침대. 야, 근데 가격이 무슨 60불이나 하냐? 시트는 하얀색, 담요는 꽃무늬, 베개도 하얀색. 문은 이건 무슨 캐비넷 문 아니야 이거? 이거 뭔데? <laughs> Normal하게 이걸로 갈게요. 이것도 그냥 이거 싱크. 야, 이건 뭐 궁전이네. 모텔이랑 너무 안 어울리는데? 히터, 라디에이터지. 두 번째 거 가장 무난하네요. 이거 내가 썼었거든. 이런 거는 뭐 돈 아깝다. 여름이니까 에어컨? 근데 에어컨 설치하면 유닛도 설치해줘야 되네. 넘어가죠. 카트. 어? 빨간색 뜨는 거 보니까 이거 뭐 안 되나 본데? 아, 맞네. Can't transport in current vehicle. 트럭으로 하면 해결이네. 6시간? 서울에서 배달을 해주는가 보네. 6시간이나 걸려? 근데 돈 차이가 40원? 그냥 빨리 받을게요. 잠깐만, 그러면 어차피 방이 3개잖아. 그냥 더 사자. 이러면은 방 3개를 한 번에 다 세팅할 수 있어요. 와, 1,000원이나 썼다고? 근데 뭐 알아 되겠지 뭐. 쓰레기나 버리죠. 아니, 와중에 큰 거 안 들어가.
아니, 큰 건 이거 상자 같은 건 안 들어가는데 나무는 들어가네. 목재는. 게임이 알 수가 없냐? 뭐야? 벌써 왔다. 오! 어디가? 아니 뭐야, 어디가? 뭐야 이거? Delivery area keep clear. 아, 오케이. 아저씨 안녕하세요. 아유, 반갑습니다. 예. Finish delivery? 이 아저씨가 내려주는 게 아니야? <laughs> 상하차도 내가 해야 되네. 야, 이건 택배 시뮬레이터 아니냐? 아유, 모르겠다. 다 던지자. 야, 깨지겠냐 설마? <laughs> 이랬는데 갔는데 다 깨져 있는 거 아니냐? 아저씨 고생했어요. 여기서 담배 피지 마시고 가세요 얼른. 자, 일단 침대. 잠깐만, 이게 침대 머리가, 아, 이게 구조상 그냥 이렇게 둬야 되네. 어쩔 수 없어. 라디에이터 이거였지? 훌륭해. 무슨 소리냐 이거? 아니 무슨 소리야 이거? 됐다. 다음은 여기 있네, 양변기. 요새는 양변기란 말 잘 안 쓰죠? 내가 틀딱인가? 오케이. 야, 이거 꽃무늬 이불 어디 갔냐? 꽃무늬 이불. 여기 있다. 된 거 아니야? 또 뭐 모자라? 아, 문 안 달아줬네. 자, 일단 문을 하나 달고 두 개 달고. 자, 다 채웠는지 한번 볼까요? Blanket 2. Look at bed itself to place it. 아니, 이것도 세팅을 해줘야 되는 거야? 야, 이거는 민박집 아니야? 한국이잖아. 와. 사실 이거 베개까지 약간 그 알죠? 깔맞춤 돼 있어야 돼. 자, 이거 다 했는데 이제 이거 이제 나 장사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돼? 어? 오케이. 다 된 거 아니냐? 아, 뭐야, 다 해줬잖아. 수건이랑 이거랑 베개 시트는 뭐야? 이건가? 아, 어휴, 그냥 왜 이렇게 까다로운 거야. 아니, 다 갖다 줬는데? 잠깐만, 뭔가 추가적인 무언가가 필요한가 봐. 휴지거리 막 그런 것도 있는 건가 설마? 어? 아니 세상에, 휴지거리를 또 사야 돼? 쿠팡에서 15,000원이면 하는데 여긴 또 왜 18불이나 해? 아, 15,000원도 안 들어. 5,000원이면 하더만. 나 하나 사봤구만. 아, towel rack 이것도 있어야 돼. 아, 또 차 불러야 돼.
왔다. 야, 빨간 트럭 왜 이렇게 촌스러워? 아니 누가 차를 이런 색으로 하냐? 근데 나는 차도 없으니까 그냥 갖다 주는 거에 감사합시다. 아저씨 hi. 담배 한 대 피우고 있으세요. 자, 일단 수건거리는 여기에 있어야지. 이것도 여기 이렇게 있어야지. 네? 아, 오픈. 아, 오픈이 있네. 아휴. 어휴. Open the motel for customer. 알겠습니다. Ready. 잠깐만, 10불밖에 안 돼? 방값을 정해주는 게임이구나 이거. 와. 아, 모텔 열었어. Wait for your first motel customer. 그냥 앉아서 기다리라는 것 같은데. 의자 이거 뭐야, 내 거야? 보통 이렇게 침대 있고 이거 문 닫혀 있거든요? 아, 뭐야, 왜 내 방에 못 달아? 아, hi. 아무튼간에 여기 문이 원래 달려있고 이렇게 누워있어요. 그리고 여기 밖에 벨이 있거든요? 그래, 누워있잖아? 그러다가 갑자기 띵동 이래. 벨 누르는 게 있어서. 그래서 딱 나가. 민증 검사 딱 해. 그래서 일회용품 1,000원인데 필요하신가요? 뭐 이렇게 말을 하거든? 그럼 이제 1,000원 주고 키 받아서 들어가면 돼요. I need a room with a bed. Take this room. No key on the table? 뭔 소리인 갑자기? 키가 어디 있는데? 키, 아, 아, 이렇게? 아휴, 빡셌다. 잘 쓰세요. 방 별로임? 만족하셔야 돼요, 근데. 아시겠어요? 안 보이네. 커팅 다 해놨네. 근데 어차피 방 하나만 운영 중이고. 자죠? 아휴, 뭐 필요하면 부르겠지. 야, 빗소리 지긴다. 와, 파전 땡기네. 오케이, 군대식 기상. 뭐야. 야, 이건 총 들고 다녀야 되는 곳 아니냐? 와, 이거 무서운데? 또 뭐 사랬는데? 컴퓨터 delivery fuel. 야, 이거 게임 짬뽕 돼 있어서 이렇게 tutorial이 많구나. 잠깐만 있어봐. 뭐 한 요 정도만? 가득 한 명? 예? 아니 50불이나 강제로 사야 된다고요? 아, 너무하네. 심지어 이거 같이 해주는 거 아니네? 내 돈. 뭐야 이거 쓰레기. 누가 이거 여기다 던졌냐? 누나 나와봐. 누나! 누나가 쓰레기 던지? 누나! 아니 왜 기마 자세를 하고 있어? 운동하는 거야? 뭐야? 아, 저 쓰레기 언제 다 치우냐? 아, 이거 게임 할 거 왜 이래 많아. 멀티 제발! 중가봐! 아, 나 혼자 하기 싫어. 아, 생각해보니까 타일도 사고 할 거 많았는데. 아, 또 사면 되지. 예, 가요! 아우, 나도 장 좀 보자. Open the gas station. 그냥 열면 되나봐. 아, 좀 딱지. 아, power wash 마렵네. 손님 기다리래. 저 차인가봐. 그냥 느낌이 왔어. 아니네. 어디? 아, 저 차. 뭐 이게 안 올라가노 이거. 뭔데? 됐지 뭐. 어. 와. 야, 잠깐만. 게임 치고 할 거 왜 이렇게 많아? 아니, 와중에 뭐 하나 더 있어 저기에. 아니, 전 일단 모텔부터 할게요. 아니, 주유소 시뮬레이터는 좀 나중에 할게요. 아, 나를 놔주지를 않네. 전기가 안 들어와. 이거 건드려야 되나? Equip your jerrycan tool. 뭔 소리고 이게? 이거야? Jerrycan? 아니, 모텔이 무슨 발전기를 이런 걸 돌려? 아니, 전기가 안 들어오네 생각해보니까. 아니, 있는데? 아니, 왜 연결을 안 해줬어? 아니, 이게 뭐야? 이게 다 애들을 부려먹은 업보다. 혼자 다 한다 이 게임. 잠깐만, 전기는 들어오는 거임 이제? 아, 들어오네. 일단 가구 세팅 좀 먼저 하겠음. 뭐야, 경찰 뭐야? 죄송한데 저 아무것도 안 했는데요? 아니, 형사님. 아니, 무슨 일로 갑자기? 거긴 제 방이에요. 아니, 이 게임은 종잡을 수가 없네. 이거 뭔데?